너무 더운데요? 지금 오늘 그래도 좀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풀렸는데도 진짜 너무 덥습니다. 저는 이제 빨리 샤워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네, 이제 아침이라 씻고 왔습니다. 근데 눈을 가려서 비볐는데 눈이 왜 이럴까요? 완전히 이상해져 버렸는데 어떡하지 이거? 안경을 쓰고 나가야 되나? 지금이 시간이 10시쯤인데 저는 요즘 아침에 카페를 갑니다. 카페를 가가지고 아침에 유튜브 편집을 하고 컴퓨터로 할 거 있으면 이것저것 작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낮에 공부를 도서관에서 합니다. 그러면 카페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눈이 아직도 빨갑니다. 아, 왜 이러지? 그럼 저는 일단 조금 편집을 하다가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괜찮아지겠죠? 맛있겠다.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6,000원짜리. 네, 저는 이제 공부를 하러 갈 겁니다. 도서관에 이제 갈 건데 아마 저녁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이따가 집에 갈 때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녁이 돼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거의 아침에 나와서 저녁에 고시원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이고. 들어오는 연기를 찍으려다가 카메라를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laughs> 와, 땀 보이나요? 와, 너무 더운데? 아, 힘들어. 일단 옷부터 갈아입어야겠어요. 거꾸로 입었나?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할 주제는 고시원의 여름은 어떨까입니다. 첫 번째로 오지게 덥습니다. <laughs> 진짜. 에어컨을 제 맘대로 틀 수가 없다고 했잖아요. 보통 에어컨을 중앙에서 껐다가 켰다가 해요. 에어컨을 킬 때는 물론 고시원도 시원하긴 한데, 근데 이 시원한 게 아주 잠깐밖에 안 돼요. 왜냐면 아무래도 에어컨이 꺼진 시간이 켜진 시간보다 <laughs> 훨씬 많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에어컨이 중앙에 있어요. 그래서 고시원 사람들이 뭐 맘대로 만질 수 있는 게 아니라 고시원 아주머니께서 중앙에서 통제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아마 자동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켜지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거의 맨날 11시 넘어서 들어오니까 낮이나 저녁에는 몇 시에 켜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잘 때 시간에는 새벽 1시부터 2시까지 에어컨이 켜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잠이 들면 아주 <laughs> 시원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고시원에 살면서 시원하게 살겠다, 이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35만원만 내고 다른 기타 비용이 하나도 안 나가니까.
밥도 제공이 되고 부엌도 제공이 되고 세제나 세탁기도 제공이 되고 보증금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내고 딱 35만 원만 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싼 만큼 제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그리고 이것도 고시원에 관한 내용인데요. 두 번째는 5만원 더 주고 창문 있는 방으로 가라입니다. 방이 두 개가 있었어요. 30만원짜리랑 35만원짜리가 있었는데 30만원은 창문이 없던 방이었고 35만원은 창문이 있던 방이었습니다. 5만원이면 학식도 몇 번 사 먹을 수 있고 치킨도 거의 3마리를 <laughs> 사 먹을 수 있는 금액인데, 근데 주위에서 무조건 다 창문 있는 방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창문 없는 방으로 가면 삶의 질이 너무 나빠진다고. 5만원 아깝긴 하지만 창문 있는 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영상을 찍는 중이라 창문을 닫아놨는데 이렇게 공기도 조금 환풍시킬 수 있고 5만원 차이면 그냥 창문 있는 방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시원에 대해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5만원 정도 차이라면 창문 있는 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름에 창문 없으면 진짜 죽습니다, 더워서. 그리고 여름의 고시원 세 번째 특징은 우울해집니다. 작년 8에 제가 고시원에 왔으니까 이사를 한 지 거의 1년이 되었는데요. 날씨가 추운 겨울에 고시원은 엄청 따뜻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외투를 하나 입고 있으면은 버틸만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시원에 있다고 해도 사람이 무기력해지거나 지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름에 고시원에 있는 것은 너무 더워서 그런지 우울해지고 지치고 되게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요. 공간이 좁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느낌도 있고, 또 제가 손에 다한증이 있는데 날씨가 더우면 땀이 나가지고 정말 버티기가 힘듭니다. 방충망을 해도 자꾸 모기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방도 좁은데 모기랑 같이 있으니까 <laughs> 모기가 한 마리만 있어도 진짜 엄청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제 잘못도 있긴 한데 제가 아무래도 좀 방 정리를 제대로 안 하잖아요. 방이 너무 지저분하다 보니까 더 들어가기가 싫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거의 고시원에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무리 걸어도 끝나지가 않습니다. 더워. 에어컨을 틀어서 굉장히 지금 시원합니다. 살 것 같네요. 총이. 집에 오면 좋은 점, 일단 방이 넓어서 마음대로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이렇게 강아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냉장고에 수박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과일이나 과자나 이런 간식거리들도 많을 때가 많아서 좋네요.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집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을 꺼도 고시원보다는 시원합니다. 고시원은 엄청 더워요 진짜. 또 에어컨을 항상 켜는 건 아닌데 에어컨을 끈다 해도 고시원보다는 훨씬 시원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어쨌든 집에 와서 한 번씩 쉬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조금 편하게 쉬다가 다시 고시원으로 넘어갑니다. 오늘 집에 저녁을 먹으러 한 5시쯤에 도착을 했는데 내일 아침에 다시 고시원으로 출발을 하려고 해요. 졸려 보여. 하지만 저는 집보다 고시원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편하면 게을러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 집에 있으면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러한 자극이 안 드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더 잠도 오래 자게 되고 계속 TV를 보게 된다거나 그냥 한없이 조금 나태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있으면 몸은 좀 불편하고 환경은 열악하지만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달리게 하는 계기가 되는 장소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곳을 빠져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어떻게 또 한편으로는 이곳을 사랑하기도 합니다. 물론 저도 원룸에서 자취를 하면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서울 땅값이 워낙 비싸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학교 근처 충무로에 살고 있는데 충무로가 진짜 서울 중에서도 땅값이 되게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학교 졸업까지 1년하고 조금 더 남아가지고 지금 상황에 또 뭐 원룸으로 이사가고 그러기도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졸업할 때까지는 적어도 최소 이 고시원에 살 것 같네요. 고시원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요. 제가 사는 곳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저처럼 학생들도 있고 외국인 분들도 있습니다. 각자 어떤 사연으로 고시원에 들어왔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뭐 아파트나 주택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고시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웃이랑 뭐 이야기를 하거나 이런 것은 거의 없거든요. 하지만 저는 한 가지 이곳에 와서 처음에 놀랐던 게 있는데요. 제가 작년 9시에 수업이 있어서 8시에는 일어나서 씻어야 했어요. 고시원은 공용 화장실이거든요. 그런데 아침에 씻으러 가니까 화장실이 꽉 차 있더라고요. 아침부터 부지런히 씻고 나갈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고시원에 사는 사람들이 열심히 살지 않을 것이라는 부끄러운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모습을 보고 이런 생각을 했던 제 자신이 굉장히 부끄러웠고 모두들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각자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고시원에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고시원이라는 공간이 약자들이 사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 고시원은 내가 발전하는 도약의 공간입니다.